접영에는 정말 다양한 여러가지 스타일들이 존재합니다. 초보자들도 선수들도 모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사하고 있는 것이죠. 수영은 속도가 전부가 아니고 초보자들의 영법도 보면 그들만의 생각이 담겨져 있다고 전문가들은 전합니다. 제가 생각할 땐 접영이란 하나의 언어이자 하나의 생각이에요.
Uh, I think um, 접영 is body language. Um, 열심히 물소 당김 사람 so I don't know.
접영을 보면 그 사람의 생각을 알 수가 있죠.
And stop so even though I don't know.
그리고 그들의 성격도 파악할 수가 있어요.
Never, never know.
이 사람은 수영을 배운 지 이제 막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 누가 봐도 수영을 잘해 보이진 않지만 이 영법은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영법입니다. 보통 초보자들이 접영을 생각하면 돌고래같이 웨이브를 타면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립니다. 돌고래들은 팔을 안 돌리기 때문에 몸에 완전히 웨이브를 주면서 어떻게 보면 킥만 차는 모습이죠. 저희가 dolphin kick을 찰 때와 마찬가지로요. 하지만 접영할 때는 좀 다릅니다. 초보자들은 접영할 때 웨이브를 준다는 의미를 돌고래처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죠. 하지만 접영킥은 돌고래처럼 웨이브를 넣는 킥과는 좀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물속에서 접영을 할 때처럼 돌고래처럼 엉덩이까지 물속으로 따라 들어가면 안 되는데 웨이브를 하려고 하니 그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이 더 발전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지만 이 영법 역시 초보자들에겐 반드시 거쳐갈 수밖에 없는 영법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You water the reason is 나이 많아 빠빠 아, butterfly 해야 하는 reason is 허리 테크닉 남자한테 어, very very good and uh, this is 허리가 생명 and 오리 people is think 연락 못해.
어, 온몸이 물속에 들어가서 억지로 웨이브를 주고 있어요. 허리에 웨이브는 주고 싶은데 몸이 잘 안 따라줘서 온몸으로 웨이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영법을 잘 못한다고 생각하겠지만 이러한 경험 없이는 다음 영법으로 발전하기가 어려워요.
어, but 해야 돼.
이때 필요한 건 코어에 힘을 주면서 엉덩이까지 물속으로 따라 들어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Do not 하면 butterfly no 발전. 어, 궁둥팡팡 and never water deep. Okay?
그러면 도대체 엉덩이가 물속으로 따라 들어가지 않는 영법이란 무엇일까요? 저희는 그 다음 영법을 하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그 사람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혹시 한번 영법 좀 보여줄 수 없으세요? 아, 당연히 보여드려야죠. 방금 출연료 있으면 보여주겠다라고 한 것 같은데 우리가 잘못 들었나 보다. 이 영법은 수력 육 개월 정도가 되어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잠시 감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봐야 할 점은 엉덩이가 깊게 들어가는지 아닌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 전의 동작들은 상체를 물 위로 띄우기 힘들었다면 이 영법은 보다 더 쉽게 상체를 띄울 수 있다고 합니다.
Uh, this butterfly her easy.
이 영법의 장점은 호흡하기가 정말 편해요.
Uh, before butterfly is 공딩 팡팡 in water.
이전의 영법은 엉덩이까지 물속으로 들어가서 출수하기가 정말 힘들었다면 이 영법은 코어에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엉덩이까지 물속 깊이 들어가 있지 않아 출수하기가 정말 쉽죠.
Uh, this butterfly is her to just uh, 공딩 팡팡 is deep water uh, and 출수 easy. Uh, but butterfly uh, I don't have uh, breathing is easy easy.
어, 하지만 이 영법에도 단점은 있습니다. 호흡을 하는 건 쉽지만 출수 동작에서 킥을 못 차서 리커버리 동작에선 힘이 정말 많이 든다는 것이죠.
Uh, recovery is hardcore uh, and 조상님 so hot uh, and you will call 하느님 and 저승사자 come. Okay.
그러면 어떻게 해야 리커버리 동작에서 힘이 들지 않고 수영을 할 수 있을까? 그 답을 찾기 위해 저희 제작진은 물을 너무 좋아해서 수영도 좋아하고 술도 좋아한다는 물남씨를 찾아가 영상을 분석해 보기로 했습니다. 아, 저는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요. 날짜도 모르고요. 전 그냥 술만 먹어요. 저희 제작진은 물남씨의 접영을 분석해 보니 킥 타이밍에서 아주 중요한 정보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잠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킥 타이밍에 주목해주세요.
영상을 분석해보니 킥 타이밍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전문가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음, 어, recovery is good moving.
에, 어, recovery 동작에서 힘이 안 들려면 킥 타이밍을 잘해야 합니다.
Uh, you need to keep moving. Uh, butterfly is water kick hand.
손이 입수 동작 때 한 번, 출수 동작 때 한 번 킥을 차야 recovery 동작을 쉽게 할 수 있어요.
Is um, evil kick easy, easy. Um,
출수 킥에 빨리 차버리면 recovery가 더 힘든 것이죠.
and but three is uh, hardcore.
하지만 처음부터 초보자들이 하려고 하면 잘 안 되죠.
Uh, bang bang bang. Um, butterfly have 순서.
영법도 기본 순서가 있는 겁니다.
Uh, easy부터 uh, you have understand.
기초부터 이해를 하고 실천을 해야 이 영법도 할 수가 있는 거죠.
Uh, uh, so uh, good moving. Mm, yeah.
물남씨는 현재 이십이 년째 접영을 하고 있는데 물남씨가 가장 강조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 현재 자신이 하고 있는 영법을 이해하고 느껴봐야지만 또 다른 새로운 영법에 진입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 반드시 현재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노력해야지만 또 다른 새로운 가능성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물남씨는 인터뷰 끝나고 뭐 하러 가세요? 저요? 술 먹으러 가야죠 이제.